자, 이번에 볼 문항은 이천십 년도 삼월 학력평가 가형 이십팔 번 문항이 되겠습니다. 자, 여섯 면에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정육면체 모양의 주사위가 있다. 이 주사위를 백 번 반복하여 던질 때 독립시행하고 있습니다. 삼의 배수가 K번 나올 확률을 피케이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은 지금 이 피케이라는 녀석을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. 자, 백시 K, 대상 사건 K번 나오고요. 대상 사건이 삼의 배수라고 그랬으니까 발생할 확률은 삼분의 일이죠. 자, 삼분의 일이 K번, 어, 그리고 삼분의 이는 총 백 마이너스 K번 이렇게 발생한다라고 확률을 쓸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랬을 때 지금 구하라는 거는, 자, 시그마 여기 K는 일에서부터, 어, 오십까지 여기 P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피 이 케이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럼 계산을 한번 하도록 해보죠. 자, 이항 정리를 좀 이용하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K에다가 일부터 쫙 집어넣어 보면은 일단 이렇게 되겠죠. 피 원 마이너스 피 투 피 쓰리 마이너스 피 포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. 쭉 가서 맨 끝에 이제 마이너스 피 백 이렇게 끝나겠죠. 그죠? 아, 여기가 지금 뿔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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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하나 없는 게 하나 있죠. 여기에, 어, 피 제로에 관련된 게 지금 하나가 없습니다. 이건 조금 이따 저희가 계산할 때 끼워 넣기로 해보죠. 자, 그러면 여기까지의 내용을 잠시 좀 보죠. 자, 피 원, 피 투, 피 쓰리, 피 포 쭉 제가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이제 자, 쭉 지우고 한번 써볼게요. 몇 개를. 자, 보세요. 자, 피 원. 피 원은 백시 일, 그리고 삼분의 일의 일 제곱, 삼분의 이의 구십구 제곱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피 투. 자, 백시 이에 삼분의 일의 제곱, 삼분의 이의 구십팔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. 제가 여기서 좀 멈출게요. 너무 쓸 게 많아서 땡땡땡 이렇게 하고 여기서 좀 멈추겠습니다. 자, 문제에서 분명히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붙어 있죠. 마이너스 붙어 있는 상태를, 자, 원래 피 원 마이너스 피 투 더하기 피 쓰리 이렇게 가고 있는 상태를 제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좀 묶을게요. 그럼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피 원 플러스 피 투 마이너스 피 쓰리 이렇게 가는 게 가능해지겠죠. 자, 그러면 요 상황을 좀 보기 위해서 제가 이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려고 해요. 이런 식으로.
이런 식으로 붙여보게 되면은 자, 이제 마이너스 피 원을 좀 보도록 하죠. 그럼 제가 이 아이를 이렇게 쓰더라도 괜찮을 거예요. 백십일, 요 마이너스를요, 요 안에다 좀 집어넣으려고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일 제곱이라고 쓰더라도 지장이 없겠죠. 그죠? 그러면 이 피 투라는 아이를 제가 이렇게 좀 쓰려고 해요. 백십이. 여기가 지금 짝수 제곱이기 때문에 요 삼분의 일을 마찬가지 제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써도 괜찮겠죠. 그리고 여기는 삼분의 이에 이제 구십팔 제곱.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피 쓰리라고 쓸 거를 여기에서 바로 써보면 백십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세제곱 삼분의 이의 구십칠 제곱으로 쓰더라도 이제 문제가 없죠. 그렇다라는 얘기는 자, 마이너스에 여기에 마이너스 피 원 더하기 피 투 마이너스 피 쓰리 더하기 땡땡땡 가서 더하기 피 백까지에 있는 이 상황을, 여기까지의 상황을 저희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시그마 백까지 갈게요. K는 잠시 좀 이따 쓰겠습니다. 그럼 여기에 백 combination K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K제곱 그리고 삼분의 이의 백 마이너스 K제곱. 근데 이항 정리를 쓸 거라면 여기가 뭐로 시작해야 돼요? K는 영에서 시작해야 되죠. 근데 여기는 영이 없던 거니까 뭐 해주면 돼요? 어, 영 번째 아이를 빼버리면 되겠네요. 되시겠죠? 그리고 여기에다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를 붙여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자, 요 앞에 있는 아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의 백 제곱이니까 삼분의 일의 백 제곱이 되겠죠. 여기는 지금 계산하게 되면 여기 일이고요. 삼분의 이의 백 제곱만 남을 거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계산은 삼분의 이의 백 제곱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백 제곱을 빼는 이 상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번으로 정답 처리를 해주시면은, 어, 되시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고요. 자, 지금까지, 어, 이천십 년도 삼월 학력평가 가형 이십팔 번 문항이었습니다.